안녕 얘들아. 오랜만이지? <laughs> 아, 쌤 거의 이틀 내내 잤어. <laughs> 자, 오늘은 일반 동사 과거형 불규칙 동사에 대해서 이제 배워볼게. 저번에 이제 규칙 변화가 있다고 했었잖아. 오늘은 이제 불규칙 변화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 그거를 우리 불규칙 동사라고 부르면 좀 편할 거야. 자, 크게 쌤이 이렇게 분홍색으로 동그라미 지금 해놨잖아. 원래는 하나가 더 있어. 근데 칠판이 작다 보니 나눠서 찍을 거야. 그래서 오늘은 에이에이에이형이랑 에이비에이형 그리고 에이비비형 잠깐 보고 다음번에 또 에이비비형이랑 에이비씨형을 해주고 이제 뭐 문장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 불규칙은. <clears throat> 나머지는 동사를 근데 얘는 사실 외워줘야 돼. 그래서 이 나머지들은 그냥 본인이 이제 그 쌤이 판때기 준 거 있죠. 그래서 그걸로 외우면서 좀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한번 볼게요. 에이에이에이형이라는 거는요, 원래 이제 이 단어가 갖고 있는 원형 그대로 이 단어 그 자체를 원형이라 부르잖아. 얘를 A형이라 그래. 어, 쌤도 혈액형 A형인데. <laughs> 자, 근데 이 원형이랑 그 옆에 있는 과거형이랑 똑같아. 그 옆에 있는 과거분사형도 똑같아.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원형이랑 똑같아. 그 말은 즉 얘가 현재가 쓰이든 과거로 쓰이든 아니면 나중에 이제 완료 시제라던가 수동태라는 걸 배울 텐데 그때 이 과거 분사라는 게 필요해. 근데 알아두면 좋은 거겠지, 그지? 이거 말고도 어 우리 그 형용사로 쓰이는 과거 분사도 있어. 그래서 분사 파트는 외워두면 진짜 정말 어 도움 많이 될 거야. 즉 이거 외울 때 그냥 한 번에 이 세 개를 다 외워주세요. 쭈루룩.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Cost, cost, cost. Hit, hit, hit. Put, put, put. Set, set, set. Set, set, set. <laughs> 네, 이렇게. 그래서 하나, 하나, 하나. 이거를 한 번에 그냥 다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것처럼요. Become, became, become. 얘는 소리가 달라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다 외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에이에이에이형은 총 일단 쌤이 여덟 개를 썼어요. 그래서 이 여덟 개는 어, 필수적으로 알아두면 좋은 거. 왜냐면 중학교 일 학년 문법책에 다 단골 손님들이에요. 다 나와요. 한번 어, 뜻이랑 같이 한번 볼게요. 얘는 cost. Cost는 비용이 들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um, it costs. S 붙어야지, 원래 원형은. 근데 과거형으로 쓰면 그냥 it cost. 뒤에 ed 안 붙여. 그냥 이대로 it cost.
과거분사 와도 뭐 it has cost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나중에 이제 pp 쓰인다 했어. 자, 그 다음 hit. Hit는 치다, 때리다 뭐 이런 거 있다 했죠. 아, 그래서 얘도 hit. 예를 들어 뭐 she hits. 근데 과거로 쓰이면 she hit. Hitted 이런 거 없어. 쌤, 저번에 단모음이랑 단자음은 자음 한 번 더 쓰고 ed라면서요. 근데 그건 규칙 변화. 얘는 규칙 변화가 아니라 불규칙. 불규칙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따로 외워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hit은 치다, 때리다. 그래서 hit, hit, hit. 자, 그 다음 put. Put은 놓다, 두다. 얘는 뭐 뒤에 on 붙으면 put on. 뭐 입다도 있고요. 위에 올려두다도 있고요. Put in, 안에다 넣다도 있고요. 뒤에 전치사 오는 거에 따라서 어쨌건 말이 조금씩 달라지지만 어쨌건 put은 놓다, 두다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얘도 I put, 뭐 she puts, she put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set. Set은 똑같이 put이랑 놓다예요. 그래서 I set the table 해서 뭐 세팅하다라고 되, 되기도 하고요. 뭐 설정하다도 돼요. I set the alarm. 알람 설정하다도 되고. 근데 얘는 기본형은 놓다예요. <laughs> 자, 그 다음 cut. Cut은 자르다, 베다 뭐 이런 뜻이에요. 어, 얘도 she cuts. 근데 과거형은 she cut. 그래서 어 이거 왜 s가 없지? 틀린 거 아닌가? 하면 안 돼. 걔가 과거형인지 뒤에 yesterday라든가 뭐 last라든가 ago라든가 또는 한글 나왔을 때 뭐뭐 혔, 뭐뭐였다, 했다 뭐 이런 게 들어가면은 과거기 때문에 그건 틀린 게 아닌 거야. 알겠죠? 그럼 구분하세요. 자, 그 다음 hurt. Hurt는 다치게 하다예요. 다치다가 아니라 얘는 다치게 하다. 그래서 hurt. 얘도 뭐 she hurts. 근데 she hurt. 어, 과거형이겠죠? 그 다음 얘는요, 발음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래서 얘는 현재형은 read잖아. 근데 과거형은 read. 우리 그 빨간색 red 있지? 그거랑 발음이 비슷해. 그렇기 때문에 어, she read, she read the book. 어? 왜 빨간색 그 책이라 그러지? 이게 아니야. 알겠지? Read는 이 read의 과거형 발음인 거야. 근데 특별한 건 뭐냐면 read라 해서 A가 빠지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예요. 스펠링이 그대로 똑같아요. 원형이랑 과거형이 똑같고 발음만 달라요. 자, 그래서 자, read는 read, read, read 이렇게 발음이 돼요. 자, spread, spread는 펼치다 라는 뜻이에요. 원래 원형이 spread, 펼치다. 이거 아마 우리 그 뿌리다로 알고 있는 친구들 가끔 있어. 근데 걔는 spray, spread, 얘는 펼치다. spray, 뿌리다. 알겠죠? 헷갈리지 않도록. 얘도 spread, spread, spread 똑같아요. 알겠죠? 얘만 발음이 이제 red, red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다시 cost, hit, put, set, cut, hurt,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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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자, 다시 뜻은 cost, 비용이 들다, hit, 때리다, 치다, put, 놓다, 두다, set, 놓다, cut, 자르다, 베다, hurt, 다치게 하다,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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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다, spread, 펼치다. 됐죠? 자, 이번엔 에이비에이로 가볼게요. 자, 이번에 원형이랑 과거 분사형이 똑같고요. 중간에 이제 과거만 달라요. 중간에 과거만 다르네요. 그래서 보시면 얘만 달라요. 근데 지금 내가 적어놓은 애들 보면 얘네 세 개는 비슷하지 않아? come, came, come 때문에. 그지? 자, 일단 볼게요. Become, became, become. 자, become은 되다라는 뜻이야. 되다. I become a chef. 나 요리사가 되다. 이렇게 쓰는 거야. She becomes a chef. 그녀는 요리사가 된다. 이렇게. 근데 됐다 하고 싶어. 되었다. 그러면 I became a chef. 난 요리사가 되었다. 어, 이렇게 쓰면 돼. She가 들어가도 과거형은 똑같아요. 뒤에 s 안 붙어요. 어, 예를 들면 어, he became a student. 그는 학생이 되었다. 어. 얘도 똑같아요. Become, become. 자, 과거 분사형은 언제 쓰냐면 다시 얘기하지만 자, 현재 완료라고 해서 나중에 어, 과거에 시작된 것이 현재에 와서 완료되었다. 이건 우리나라 말에는 사실 없어요. 영어에만 있는 애인데 이제 배우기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시제 제대로 들어가게 되면 그때 아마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과거분사는 현재 완료 하나 들어가고요. 또는 이제 수동태. 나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동사 파트예요. 어, 나중에 현재 그 뭐지, 과거분사로 들어가는 게 형용사로 쓰일 때는 또 분사가 있어. 예를 들어 뭐 그 있잖아. 뭐 fallen leaves, 떨어진 이파리 뭐 이런 거. 어, 그럴 때 fallen. 걔가 다 과거분사 이런 쪽이거든. 어. 그래서 알아두면은 정말 좋은 애들이 과거분사긴 해요, 사실. 어쨌건 동사 파트에서는 기본적으로 현재 완료랑 수동태에 피피가 들어가요. 과거분사를 피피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여기다 써줄게요. 자, 과거분사는 영어로 자, past participle 이라고 해요. 영어로. 그래서 줄여서 여기에 피피, 피 점 피라고 합니다. 어, 그거를 과거 분사라 그래요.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become, became, become. 그래서 요 가운데가 O가 A가 변하는 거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얘는 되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overcome, overcame, overcome. 얘도 여기가 똑같죠? 가운데만 다르죠?
Overcome은 극복하다라는 뜻이야. 예를 들어 뭐 어려운 게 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닥치고 해가지고 이겨냈어요. 나 그거를 극복해냈어요. 할 때 쓰는 단어예요. Overcome. 어. Come, 오다, over, 넘어서, 과도하게. 즉, 그래서 극복해냈다. 어. 짜잔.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그래서 overcome, overcame, overcome. Over는 똑같은데 뒤에 come, came, come은 얘를 외워두면 위에 거는 쉽겠지. 어. 우리 come on 알잖아. Come on. 이리 오세요. Hi man, come on. 에이, 야. 이렇게 쓸 수도 있는 표현들인데 사실 come on은, 어, come은 오다라는 뜻이야. 근데 얘들아, 이거 뉘앙스 하나 알려줄까? 어, 엄마가 너 지금 어디야? 빨리 집에 안 와? 근데 이제 너네가 어, 저 집에 가고 있어요. 이럴 때 I'm going 이라고 되면 돼, 안 돼? 안 돼. 알겠지? 어, I'm going이 아니라 나 집에 오고 있어요. 즉 I'm coming. 가고 있어요가 I'm coming이야. 알겠죠? 네, 이거는 알아두면 좋은 회화 표현. 어쨌건 come, came, come. 나는 집에 왔다. I came home. 난 집에 왔다. 그때 came을 써요. She came home. 이렇게도 써요. 즉, 어, 과거형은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주어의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쓴다고 했어. 그래서 뒤에 s 안 붙어. 과거형은. 알겠죠? 현재 원형은 이제 he, she, it 요 주어 세 개, 삼 인칭 단수 주어 요 세 개는 s가 붙겠죠. 근데 요 세 개도 과거형 쓸 때는 s 안 붙는다고 저번에 얘기했어요. 얘뿐만 아니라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그래요. 알겠지? 자, 그 다음 run, run, ran, run. Run, ran, run. 자, run은 달리다, 뛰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달렸다, ran 이라고 쓰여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Become, became, become. 되다. Overcome, overcame, overcome. 극복하다. Come, came, come. 오다. Run, ran, run. 달리다. 어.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네 개 쌤이 쓴 거야. 에이비에이형. 알겠죠? 자, 그 다음 이번에 이쪽으로 올게요. 에이비비형. 얘는 이번에는 요 두 개가 같아요. 과거형이랑 과거 분사형이 같아요. 그래서 원형만 잘 외워두고 과거형 하나만 외워도 그 뒤에 거는 얻어가는 거야. 똑같으니까. 그지? 그리고 에이비비형 외우기 쉬운 방법 팁 하나 주자면 뒤에 똑같이 생긴 애들끼리 묶어서 외우면 쉬워요. 어, 과거 분사, 과거형 얘네들이 똑같이 생긴 애들끼리 묶어서 외우면 쉬워. 그래서 내가 일단 묶다 보니까 몇 개 못 묶어서 지금 어, 너무 많아. 그러고 에이비비형부터 시작해서 에이비씨형은 진짜 무궁무진하거든. 아마 우리 다빈이랑 혜령이랑 우빈이는 내가 이제 그 판때기 준 거 있잖아. 어, 그게 사실 우리 지율이가 준 거야. <laughs> 우리 thank you, thank you 지효. <laughs> Anyway, 자, 근데 그게 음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있잖아. 일 절만 해도 단어가 열두 개지. 근데 십 절까지 하면 백이십 개 아니야? 그지? 즉, 이 불규칙 변화가 그 판때기 안에서도 백이십 단어가 있는 거야. 근데 그 백이십 단어를 외워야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 지금 혜령이랑 다비는 외우고 있죠? 이제 구 절, 십 절, 어, 이제 십 절 우리 테스트할 차례죠, 이번 주? 네. 화이팅! <laughs> 이제 거의 고지가 보여. 자, 어쨌건 에이비비형의 비비가 과거형, 과거분사형 얘네가 같다고 했어. 자, 볼게요. Bring, bring은 가져다 주다, 가져오다 다 맞아요. 근데 얘는요, br, brought, brought, br, br만 같고요. ing이 out로 바뀌어요. 알겠죠? 그래서 bring, brought, brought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가져다 주다, 가져다 줬다 뭐 이렇게. 얘는 이제 피피형 쓰이는 거니까 뭐뭐 해와졌다 뭐 이럴 때 이제 그냥 도와주는 형태로 쓰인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 buy, buy는 우리 구입하다, 뭐 사다, 뭐 구매하다 이런 거잖아. 얘도 b니까 b, 그 다음 얘가 out로 변하는 거야. 그래서 위에랑 안 헷갈리게 외우시는 게 얘는 포인트예요. 이 두 개를 많이 헷갈려 하거든요. 왜냐면 요 앞 글자 때문에. 뒤에는 똑같은데. 알겠지? 어. Bring은 가져다 주다, brought 가져다 줬다, buy 사다, bought 샀다. 됐죠? 자, 그 다음 catch, teach 얘네들도 많이 헷갈려해요. 자, 일단 볼게요. Catch, caught, caught. Catch는 잡다예요. 얘들아, 뭐 하나 또 팁을 줄게. Catch 뒤에 up이 오잖아. 그럼 catch up, 따라잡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Catch up, 따라잡다. 어쨌건 catch 잡다고요. Caught 잡았다, caught 잡았다. 얘는 A 들어가요. 위에는 O 들어가고요. 나 지금 이거를 순서를 모르고 바꿔버렸어. <laughs> 미리 써보는 말을. Anyway, 자, catch, caught, caught. 얘 외울 때 우리 catch 할 때 A잖아. 그러면 외우기 쉽겠지 얘는. 어, 위에 거는 안 헷갈리겠지? 자, 이제 밑에 거 볼게요. Teach, teach, taught, taught. 이거 taught랑 요 thought랑 헷갈리는 거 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또 묶어줄게. 이거 두 개 많이 헷갈려해. 자, 어쨌건 teach는 가르치다야. 가르치다. 그래서 뒤에 er이 붙으면 teacher, 선생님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taught, 가르쳤다. 그래서 얘도 A가 들어가니까 A로 외우면 좀 쉽지 않을까? 음. 뒤에는 똑같은 형태죠. 그죠? ought 형태. ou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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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ght. 그죠? 네. 자, 그 다음 fight. Fight는 싸우다란 뜻이에요. Fought, fought. 이렇게 돼요. Fight, fought, fought. 자, 얘도 위에 거랑 어떻게 보면 똑같아. 근데 F, 앞에가 이제 F니까 F로 외워주면 얘는 헷갈리지 않겠죠? 그죠?
자, 그 다음 think. 얘랑 얘가 이제 헷갈린다고 했잖아. teach랑 더 think랑. 왜냐면 이제 뒤에 오는 얘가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을 하나 봐. 근데 얘는 O고 얘는 A야. 그리고 얘는 티에이치고, 그지? 얘는 그냥 T야. 근데 이거를 헷갈려 해. 어. 아무튼 잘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Think는 생각하다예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헷갈려 하는 거는 우리 그 thing 있지, thing. 우리 무빈이 자꾸 이거를 헷갈려 해. Thing은 물건이야. 뒤에 G가 들어가면 물건, 것, 사물을 말하고요. K가 들어가면 생각하다라는 동사예요. 두 개 헷갈려 하지 마세요. 그거랑 이거랑 전혀 달라요. 그리고 자, 어쨌건 think는 thought, thought 이렇게 들어가요. 얘도 그죠? Though. 자, 그리고 th 발음은 우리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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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하는 거 있죠? 네, 혓바닥 빼야 돼요. 자, 그 다음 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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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ept, slept. 자, sleep은 잠을 자다지. Slept, 잤다가 되는 거야. 근데 얘 보면은 생긴 게 약간 이거 P가 있잖아. 그지? 어, 그래서 P가 있기 때문에 얘랑 조금 잘 외워주면은 될 것 같아요. 묶어서. Sleep, slept, slept. 잤다고요. Keep, kept, kept. 어, keep은 유지하다, 보관하다, 뭐 지키다 엄청 많아요. 그래서 얘는 독해 안에서 우리가 해석할 때 그거에 맞춰서 문맥상 해주시면 되고요. Keep, kept, kept. 얘 생긴 것도 똑같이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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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잖아. 그리고 뒤에도 E P T, E P T잖아. 어, 그럼 얘네 두 개는 외우기 쉽겠지. 자, 또 하나 볼게요. Leave. Leave는 떠나다도 있고요. 두다도 있고요. 뭐 남겨놓다도 있고 뭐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뭐 I leave a message 하면은 나는 메시지를 남겨놓는다 이런 뜻이고요. 뭐 I leave the school 하면 나는 학교를 떠난다는 뜻이에요. 난 이미 떠났지. <laughs> Anyway, 자, leave는 떠나다, 남겨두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자, left. Left는 얘들아, 너네 알고 있는 명사 뭐 있어? 명사. Left의 명사. 왼쪽, 그치? Left, right. 그죠? 아, 너네한테 이쪽이 left인가? 이쪽이 left인가? 똑같나? <laughs> 뭐 아무튼 자, left는 왼쪽이란 건 명사고요. 동사로 쓰일 때는 얘는 떠났다. 과거예요. 어, 떠났다 또는 남겨놨다 뭐 이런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leaved라고 쓰시면 안 돼요, 이제. 그리고 너네 그 하나 더. 그 leaf를 leaf 있잖아, 이파리. 그치? 요거 우리 명사형 배웠잖아. 이 F가 여러 개면은 leaves로 바뀌지. 그래서 이 leave에서 S 붙으면 이파리긴 해. 근데 그거를 갖다가 헷갈려 하면 안 돼. 얘는 명사, 얘는 동사. 오케이? 그리고 뜻도 전혀 달라요. 얘는 이파리 하다 아니에요. 알겠죠? 떠나다예요. 자, 다시 마지막. Lose. Lose는 잃다예요. 잃다. 그 잊다랑 읽다랑 한글 헷갈려 하는 친구 있어요. 근데 얘는 읽다 예요.
알겠지? 잃어버린 걸 말해요. 잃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나 동전 잃었어. 또는 나 게임 졌어. 할 때 쓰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어. You lose. 우 할 때 lose 쓰잖아. 그리고 뭐 I lost my coin 하면 나 동전 잃어버렸어 할 때도 lost 쓰고요. 또는 I lost my way. 나 내 길 잃어버렸어. 나 길 헤매고 있어. 약간 이럴 때 이제 lost를 쓰기도 해요. 그래서 lose, lost, lost. 자, 다시 한번 볼게요. Bring, brought, brought. 가져다 주다, 가져다 오다. 아, 가져오다. 그 다음 buy, bought, bought. 사다. 그 다음 catch, caught, caught. 잡다. Teach, taught, taught. 가르치다. Fight, fought, fought. 싸우다. Think, thought, thought. 생각하다. Sleep, slept, slept. 자다. Keep, kept, kept. 유지하다, 보관하다. <clears throat> Leave, left, left. 떠나다, 남겨두다. Lose, lost, lost. 잃다, 잃어버리다. 뭐 이렇게 쓰여요. 자, 그럼 이제는 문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I only slept for three hours last night. I only slept for three hours last night. Oh, it's like my saying. Let's see. I only slept for three hours last night. Only. 자, 이렇게 괄호로 친 게 전부 다 이제 전치사고 부사고 아무튼 그런 애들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일단 일반 동사 찾으라 그랬죠. 어? 과거네. 과거 맞나? 어? 과거네. 그리고 주어. 자, 나는 잤어요. 지난밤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세 시간 동안. 자, for 뭐뭐 동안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는 시간의 길이가 온다 그랬죠. For는 시간의 길이. 자, 그래서 three hours 이 시간의 길이에 대해서 for 이란 전치사 쓰인 거고요. 자, only는 뭐뭐뿐만 또는 뭐 뭐뭐 밖에 오직 뭐만이 약간 이런 식으로 쓰여요, only는. 근데 여기서는 I only slept for three hours 이러면 아, 나 세 시간밖에 못 잤어 이런 거잖아. 그래서 나 뭐밖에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나 세 시간밖에 못 잤어 지난밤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어요? 예, 자, 예를 들면 그러면 자, 나는 다섯 시간밖에 못 잤어. 영어로 어떻게 해요? I only slept for five hours last night. 이렇게 하면 되겠지. I only slept for five hours last night. I think as for me, I only slept for two hours. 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볼게요.
자, Emily loved the book 하고 점 찍혔죠. 한 문장 끝난 거예요. 그리고 she read it four times. 어, 나 방금 이거 어떻게 읽었지? Read라고 읽었나요? Read라고 읽었지? 어. 자, 볼게요. 에밀리는요, loved 동사 확인하니까 어, 과거네, ed지. 그럼 동사야. 아, 동사 과거형이야. 그러면 에밀리는 사랑했어. 좋아했어. The book, 그 책을 좋아했어. 자, 그 다음 오는 이 she는 앞에는 이 에밀리를 갖다가 대명사 형태로 바꿔준 거죠. 그죠? 왜냐면 사는 서아가 이러면 좀 오글거리잖아. 그지? 그래서 영어 쓰는 애들은 이렇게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대명사를 씁니다. 에밀리는 그 책을 좋아했어. 그녀는 그것을. 자, 여기 있는 it은요. 앞에는 이 the book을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녀는 그 책을 읽었어. She read it. Read. 아까 이거 read, read, read라고 그랬죠. 원래 원형은 read인데 이제 과거형으로 되면은 read라고 바뀐다 했어요. 그래서 she read it. 그래서 여기 보면은 s가 없잖아. 그죠? S 없는 거 보고 어, 이거 과거형이구나. 어, 그럼 과거 시제가 맞나? 앞에 보면은 어, 과거네. ed가 붙었네. 그럼 맞는 거잖아. 그죠? 문장 맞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She read it four times. 네 번 읽었대요. 자, 이렇게 time은 얘들아 원래 s가 없잖아. time만 갖고 하면은 원래 시간이라는 뜻도 있지. 어, 근데 그 시간은 셀 수 없는 시간인 거 알지? Hour 시간은 셀 수 있는데 time 시간은 못 세요. 그래서 I have a great time 이러면 나 좋은 시간 보내 라는 뜻이야. 그때는 우리 좋은 시간을 셀 수가 없잖아. 그래서 time은 셀 수 없어. 근데 이 그 time이 있고 또 이 time에 뭐냐면 횟수, 빈번한 그런 뭐 빈도를 나타낼 때 몇 번, 몇 배 이럴 때도 쓰여요. 뭐 곱하기 쓰일 때도 times를 쓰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알아두면 좋은 애예요. 어쨌건 몇 번 읽었대? Four times. 그래서 Emily loved the book. She read it four times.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이거 이렇게 했는데 불규칙 동사 모르는 단어 혹시 있을까요? 있으면 찾아서 한번 들어도 보고 외워도 보고 그리고 이제 혹시나 도움이 필요하면 오프 때 물어봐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터물과 함께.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자, 불규칙 동사 이어서 다음 편에 찍어서 또 올리도록 할게요. 안녕!